수연할머니와 함께하는 싱글벙글 동화.
재밌는 동화가 왔어요.
재밌는 동화가 왔어요.
재밌는 동화가 왔어요. 참 재밌어요. 아기 토끼 다롱이의 귀. 숲속에 용기가 없어서 귀가 작아지는 아기 토끼가 살았어요. 못해요. 난 할 수 없어요. 이렇게 말할 때마다 아기 토끼 다롱이의 귀는 조금씩 작아졌어요. 다롱아, 혼자서 세수할 수 있지? 엄마, 난 못해요. 다롱이의 귀가 쏙 작아졌어요. 유치원에서 선생님이 다롱아, 오늘은 발표할 수 있겠지? 아니요, 선생님. 난 못해요. 쏙 다롱이의 귀가 또 작아졌어요. 이제 다롱이의 귀는 점점 작아져서 하나도 보이지 않게 되었어요. 친구들은 다롱이를 놀려댔어요. 얼레리 껄레리 다롱이는 귀가 없대요. 귀가 없대요. 어? 야, 너희들 다롱이 귀 좀 봐. 다롱아, 너 토끼 맞니? <laughs> 다롱이는 울면서 집으로 돌아왔어요. 그리고 곰곰이 생각했어요. 나도 용기를 낼 수 있을까? 그래, 나도 할 수 있을 거야. 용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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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 날 아침이었어요. 다롱아, 혼자서 옷 입을 수 있겠지? 네, 엄마, 제가 해보겠어요. 다롱이의 귀가 조금 올라왔어요. 유치원에서 선생님이 다롱아, 오늘은 발표를 꼭 해야 돼. 할 수 있겠지? 네, 선생님, 할 수 있어요. 이번에는 다롱이의 귀가 쭉 자라났어요. 친구들은 다롱이를 보고 와, 다롱이가 용감해졌다. 친구들이 박수를 쳤어요. 이제 다롱이는 용감해졌으니까 귀가 작아지는 일은 없을 거예요.